팬들은 손흥민의 부상에 대해 여전히 걱정하고 있으며 그는 다가오는 브라이튼 경기에서 출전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한 이적 소식이 떠오르며 모든 이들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브라이튼 경기를 앞두고 맨체스터 시티의 대표가 토트넘 회장 다니엘 레비와 신속히 만남을 가졌습니다. 이 2시간 동안의 협상은 손흥민을 위한 잠재적인 이적 계약에 관한 논의에 초점을 맞췄는데요. 알려진 바에 따르면 맨체스터 시티는 엄청난 제안을 했으며 이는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나지 않고 회장 레비는 토트넘의 최대 이익을 보장하기 위해 추가적인 몇 가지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조건들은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강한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이 사건은 팬들 사이에서 큰 호기심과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죠. 토트넘은 과연 자사의 최고 스타를 지킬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맨체스터 시티가 손흥민 영입에 성공할 것인가? 오늘의 영상에서 이 극적인 이야기를 계속해서 지켜보며 더 많은 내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전에 Tottenham Hotspur는 크리스티안 로메로와의 계약을 서둘러 연장할 것이라는 정보가 있었습니다. 기사는 파브리시오 로마노의 의견도 언급하며 로메로는 토트넘의 중요한 선수이다. 그가 다른 구단으로 이적할 가능성에 대한 소문은 피할 수 없다. 로메로의 계약은 앞으로 몇 달 안에 뜨거운 이슈가 될 수 있으며 토트넘은 그를 오래 지키고자 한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공식적인 논의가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크리스티안 로메로는 토트넘 수비의 핵심이다. 2021-2022 시즌에 팀에 합류한 이후 그는 꾸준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빠른 스피드와 뛰어난 수비 능력으로 로메로는 뒷공간을 잘 지킬 뿐만 아니라 상대와의 경합에서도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요. 그는 또한 긴박한 상황에서 골을 기록하는 능력으로 두각을 나타내며 이는 토트넘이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 로메로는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수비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과거에 그는 경고 카드를 자주 받는 습관으로 비판받았지만 최근 시즌에서 이를 개선했습니다. 토트넘의 주장단으로 손흥민과 함께 소속된 로메로는 책임감을 발휘하며 예전처럼 쉽게 카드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는 인터뷰에서 본인이 문제를 인식하고 개선했다고 인정한 적도 있습니다. 최근 로메로 영입에 레알 마드리드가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소문이 있으며 이는 토트넘이 계약을 신속히 연장하려는 주요 이유이죠. SP는 지난 시즌부터 레알 마드리드가 로메로를 주목하고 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최근 풋볼 인사이더에서도 로메로는 가능한 한 최고 수준의 무대에서 뛰고 싶어 한다고 밝혔으며 이는 그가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할 가능성이 주목받는 이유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이적설이 돌고 있는 가운데 토트넘은 로메로를 잡기 위해 새로운 계약을 준비 중입니다. 로메로의 현재 계약이 아직 오래 남아있지만 토트넘은 그가 구단에 오래 머무를 수 있도록 신속하게 미래를 보장하고자 합니다. 이 상황은 손흥민과는 다른 양상입니다.
손흥민은 현재 계약의 마지막 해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손의 계약은 이번 시즌 말에 만료되며 사우디 프로리그나 페네르바체 같은 팀으로 이적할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최근 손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도 연결되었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은 손과의 계약 연장에 대해 아직 어떠한 협상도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미래에 대한 긴장감이 고조되는 가운데 내부 소식통은 브라이튼 경기를 앞두고 맨체스터 시티의 대표가 다니엘 레비 회장과 약 2시간 동안 비밀 회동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이 협상의 주요 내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으나 몇 가지 중요한 정보가 유출되면서 여론은 떠들썩해졌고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소식에 따르면 토트넘이 손흥민과의 새로운 계약 협상에서 지연되고 있다는 점이 맨체스터 시티의 세이크 만수르와의 엄청난 이적 제안을 결심하게 만들었죠. 전례 없는 제안으로 묘사된 이 거래는 축구 역사상 가장 높은 금액을 포함할 뿐만 아니라 토트넘을 설득하기 위해 매력적인 조건들을 동반했습니다. 이 제안은 손흥민의 서명을 놓고 벌어지는 경쟁을 뜨겁게 만들며 그의 Tottenham Hotspur에서의 미래에 대해 언론과 팬들의 끊임없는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맨체스터 시티의 제안에만 국한된 것은 아닙니다. 다니엘 레비 회장은 이전부터 협상에서 단호함으로 유명했으며 토트넘의 장기적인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추가적인 요구를 제시했습니다. 그중 하나는 손흥민의 이적 계약이 최소 3년 이상이어야 한다는 조건이었으며 이를 통해 구단이 재정적인 위험에 직면하지 않도록 하려는 것이었는데요. 또한 레비는 맨체스터 시티가 매년 최소 한 번 토트넘의 홈에서 친선 경기를 치러야 한다고 요구했으며 이는 구단의 수익 증대와 팬들에게 더 큰 인기를 끌기 위한 전략적인 조치였습니다. 레비의 요구가 경제적으로는 합리적으로 보일 수 있으나 이러한 움직임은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강력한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토트넘의 신임 감독인 호주 출신의 포스테코글루는 레비를 강하게 비판하며 구단주가 손흥민의 팀 내 중요성을 간과하고 재정적 이익에만 신경 쓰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는 손흥민이 단순한 필드 위 주축 선수일 뿐만 아니라 팀 전체의 동기부여와 전투 정신을 불어넣는 토트넘의 상징이라고 역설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손흥민의 이적은 토트넘에게 경기력뿐만 아니라 순위에 있어서도 큰 위험을 가져다 줄 수 있죠. 그는 손흥민을 잃게 된다면 토트넘의 성적이 급격히 하락할 수 있으며 이는 구단의 이번 시즌 목표에 큰 타격을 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손을 지키는 것은 단순히 스포츠적인 문제일 뿐만 아니라 맨체스터 시티와 같은 큰 구단들이 항상 최고의 스타를 노리는 상황에서 토트넘의 미래를 보호하는 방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손흥민의 미래에 관한 이야기는 아직 많은 미지수가 남아있으며 최종 결정은 양측 모두에게 달려있습니다. 맨시티가 엄청난 금액을 제시하고 있는 반면 토트넘은 손흥민이 구단에 가지는 전략적 중요성을 고려하여 재정적 이익과 균형을 맞추는 어려운 선택을 앞두고 있는데요. 토트넘 팬들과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구단에 남아 새로운 역사를 함께 써 내려갈 것인지 아니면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해 새로운 장을 열게 될지 계속 주목할 것입니다. 한편 영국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감독 교체 여부에 대한 결정을 곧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10월 5일 영국 코트사이드는 보도를 인용하여 맨유는 이번 시즌 에릭 텐 하흐 감독이 해임될 경우 토마스 투헬과의 협상을 준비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이번 시즌에도 계속해서 위기를 겪고 있으며 텐 하흐 감독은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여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텐 하흐의 요청에 따라 조슈아 지르크제와 마티아스 더 리흐트를 영입하는 데 막대한 자금을 쏟아부었습니다. 텐 하흐가 지휘를 맡은 2022년 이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총 6억 파운드를 지출했죠. 그러나 지난 시즌 팀은 프리미어리그에서 8위에 머물렀고 현재도 13위에 그치고 있습니다. 최고 목표는 톱4 진입이지만 그 목표에 도달하기에는 아직 멀었으며 우승은 더더욱 요원해 보입니다. 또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이번 시즌 라이벌 리버풀에게 패배했으며 최근 손흥민이 결장한 경기에서 토트넘에게 0대3으로 패배해 또 한 번의 굴욕을 당했습니다. 심지어 4일에 열린 유로파리그 FC 포르투와의 경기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3대1로 앞서고 있었지만 결국 3-3으로 아쉬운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수비수 해리 맥과이어의 막판 동점골 덕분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패배를 면할 수 있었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영진의 인내심은 한계에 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바이에른 뮌헨을 지휘했던 토마스 투헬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저조한 성적으로 팀을 떠나야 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분데스리가에서 11회 연속 우승을 차지한 팀이지만 지난 시즌 우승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특히 투헬은 경기 결과가 좋지 않을 때 선수들을 공개적으로 비판하는 일이 잦아 리더십 부족이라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한국의 수비수 김민재와 그의 동료 타요 우파메카노 투헬 체제에서 어려움을 겪으며 주전 자리를 놓고 경쟁해야 했는데요. 그러나 이번 여름 빈센트 콤파니가 바이에른 뮌헨의 감독직을 맡은 이후 김민재와 우파메카노 모두 경기력을 회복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김민재는 이전에 콤파니 감독님은 모든 것을 아주 자세히 설명해 주신다고 언급하며 감사를 표한 적이 있습니다. 특히 콤파니는 선수들을 보호하고 그들의 자존감을 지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투헬과는 완전히 대조적인 부분입니다. 따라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텐하흐를 해임하더라도 투헬이 팀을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을지는 여전히 의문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오는 6일 애스턴 빌라와의 경기 결과에 따라 감독 교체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